제가 결혼한 지 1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제 남편이 약물 중독자였던 걸 알고 나니까 믿음도 없어지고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또 남편은 이세를 원하는데 아이를 낳아 기르다가 또 나쁜 짓 하면 어쩌나 하는 마음에 자꾸 의심을 하게 되고, 돈도 벌면 의논 한마디 없이 자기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하니까 저로서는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본인을 믿으라고 하는데 어떻게 판단을 내려야 할지 갈등이 됐어요.
생각을 어떻게 할 거냐 문제인데 선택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남편한테 덕 좀 보려고 했다. 다 결혼할 때 덕 보려고 하잖아. 그죠? 덕 좀 보려고 했는데 덕 와서 보니 덕 보기 이제 틀렸다. 덕 못 보는 정도가 아니라 이게 손해 나겠다. 지금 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애까지 나면 이제 빼도 박도 못하고, 이렇게 걱정이 되니까, 한 100일 기도하고 100일 기도를 딱 해보고, 이혼을 해야 되겠다 하면 이혼을 하세요. 근데 이제 덕 보겠다는 생각을 좀 버리고, 아이고, 이 남의 아들인데 내 아들처럼, 남편이라고 생각하지만 내 아들처럼 생각해보면 약물 중독이 되고 제대로 못 살고 하니 부모 입장에서는 아이고 누가 여자가 하나 착한 여자가 있어가 저것 좀 어떻게 감싸가지고 좀 인간 되도록 해주면 좋겠다.
제가 그런 마음이 좀
이런 엄마 마음에는 그런 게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저도 그런 마음은 있는데,
그런 마음이 있으면 엄마 같은 마음으로 아이고 뭐 이 남자하고 저나 사나 저 남자하고 사나 어차피 한평생 사는데 그냥 좀 부족한 남자, 덕볼 생각 버리고 부족한 남자만 잘 감사 안아 가지고 인간 하나 되도록 만들어주자.
네.
이런 마음이 뭐 그만 그냥 사는 게죠.
예, 저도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그런 마음을 먹고 가다가도 또 제가 또 마음이 또 한 번씩 상대방 <laughs> 행동을.
아이 그렇지. 그럼 그게 어떻게 사람이 뭐 법무 중생이 그게 일관되게 가겠어. 나도 안 되는데 자기가 되는. 그건 너무 욕심이고 그거는. 왔다 갔다 하지만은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다 더 비중을 많이 둘 거냐. 그래 한 100일 기도 해보라는 거예요. 108배 잘하면서 부처님 제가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에게 좋은 길을 열어주십시오. 해가 100일 기도하면 남편이 크게 사고를 쳐가 못 살 일이 탁 생겨가 막 이혼하는 쪽으로 방향이 확 정해져 버리든지, 기도하는 중에 남편이 또 막 마음을 좀 잡아가지고 사는 쪽으로 확 마음이 정해지든지, 안 그러면 내 마음이 확 바뀌어가지고 어느 쪽으로 정하든지, 이렇게 잘 모를 때는 기도하는 게 제일이에요.
알았어요? 작은 머리만 밤새도록 굴려봐야 저녁에는 이래 됐다가 아침 일어나면 또 일로 갔다 또 이튿날 또 일로 갔다. 그러니까 그 굴려봐야 답이 안 나와. 내가 버려 딱 보니까 답이 안 나와. 그러니까 백일기도 하시고 자기가 결정을 내든지 스님한테 다시 묻든지. 그리고 남편한테도 내가 솔직하게 말하세요. 네, 이것만 약물 딱 끊기 어렵다는 것도 안다. 근데 딱 끊고 같이 살려면 딱 끊고
끊는다고 왜 노력을 하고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는데도.
하면 할까? 막 이를 악다물고 죽어도 막 약물 끊다가 죽는데 이러면 모를까? 당신 한번 생각해봐라. 요즘 어떤 여자가 막 약물하는 여자하고 남자하고 살라 그러겠냐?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두 번째, 거기 애 낳아가 어떡하겠냐? 그러니까 이거는 어렵다는 건 알지만은 이게 당신 진짜 죽기 살기로 결심 안 하면 못 산다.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약속을 받고 남편을 여기 아까 얘기한 대로 깨담장에도 보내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약속 지켜 깨담장도 보내고 또 나도 깨담장 갔다 오고. 왜냐면 앞으로 이 약물 안 한다고 약속해도 할 가능성이 있나 없나. 그럴 때 내가 이 받아내줘야 되거든. 안 그러면 또 살다가 또 못 산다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그걸 받아낼 힘이 있어야 되고 남편도 그걸 이겨내야 될 힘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은 먼저 약속을 받지 마라 이 말이야. 알았어요?
네.
하라 마라 하지 말고 지금 100일은 뭐부터 해라? 기도부터. 100일은 입체 입 다물어.
네.
그러면 이게 못 살 인연이면 그 100일 안에 사고를 쳐서 내 마음이 저절로 정리가 돼. 알았습니까? 근데 내가 지금 오늘 밤에 가서 그렇게 딱 해가 자기가 하겠다고 약속했는데 내가 백일기도 또 하고 나니까 못 살겠다 싶으면 내가 거짓말하는 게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100일은 얘기하지 말란 말이야. 일체 딱 덮어놓고 백일기도 끝난 뒤에 내 결심을 안 살 것 같으면 이런 약속 받을 필요가 없지. 살 것 같으면 이제 약속을 딱 받고, 그래도 속으로는 어때요? 못 지킬 때를 대비해야 돼. 그러면 못 지키면 안 산다 이게 아니라 못 지켜도 나는 어떻게 한다? 산다. 내 말 알겠어요? 그러나 본인한테는 못 지키면 내 못 산다 이렇게 딱 얘기하되 속으로는 살려고 맘먹으면 이제 앞으로 못 지켜도 뭐다 내 남편이야. 알았어요? 그때도 내가 그걸 포용해 나가고 고쳐. 끝까지 내가 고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 안 고치면 버리겠다가 아니라 끝까지 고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미워하면 한두 번 고치려고 하다가 안 되면 포기해. 근데 불쌍하면 어떠니? 끝까지 고쳐. 그래서 우리가 이 한국 정부 이거 뭐 잘 이런 거 미워하면 여러분들 하다가 말 안 들으면 그만두는데 불쌍하게 여기면 끝까지 고쳐야 돼. 끝까지 따라가.
불쌍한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보살은 중생을 불쌍하게 여기기 때문에 끝까지 구제하는 거예요. 기도부터 하세요. 네.